자, 오늘은 EUD 진격의 거인 랜덤 디펜스 또 오랜만에 또 한번 깨보겠습니다. 운빨 게임이죠? 운빨 게임 한번 오지게 해봅시다. 나쁘지 않아. 일단 B 하나 떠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고요. 이들이 조금 많이 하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어차피 이제 다음 주에 리마스터를 되면은 EUD 하고 싶어도 못하기 때문에 지금 좀 많이 즐기겠습니다. 아, 목 아파. 왜 이렇게 목이 아플까? 목 아파가지고 조금 입을 좀 잘 못 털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좋은데? 느낌 괜찮은데 이거? 이게 이제 200kill마다 B급 주고, 그 다음 1000kill마다 A급 주죠. 이 5레벨마다 포스 나오고 33레벨이 끝이고. 오케이, 결론적으로는 운 좋아야 됩니다. 미네랄이든 뭐든 다 운빨이기 때문에 운이 좋으셔야 됩니다.
ジャンは 強い人ではないから、弱い人の気持ちがよく理解できる。
일단 첫 번째 S가 제일 중요해요. 첫 번째 S. 첫 번째 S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맵에서. 첫 S 만약에 lurker 뜨면은 그냥 바로 조진 거고 리방 하시면 되고요.
一か八かそこに群がる巨人をやるしかねえだろ。
빨리 오세요. 오케이, 마타비 야르나흐 이름 오졌습니다. 마타비 야르나흐. 여기서 계속 뽑아주시면 됩니다. 초반에는 계속 이걸 뽑아줘야 되십니다. 그리고 또 이제 B가 잘 뜨면 좋겠죠? 운 좋은 B급 뜨는데 B급 많이 뜨면은 그만큼 이제 이득입니다. 시민을 5마리 아끼는 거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 뜨는 게 차이가 개 큽니다. 운빨 갓게임이죠? 지금 이제 한방 컷이기 때문에 홀드 박지 마시고요. 괜히 홀드 박으면은 어차피 한방인데 공속 더 느리니까 홀드 박지 말고 오직에 침 뱉어 주시면 됩니다. 이건 한 반년 전에 한번 깼지. 마지막에 깬 게 반년 전이었지. 조금 이제 매끄럽지는 못할 거예요.
ジャンは強い人ではないから、弱い人の気持ちがよく理解できる。
간만에 해가지고 조금 이제 그렇게 완전 스무스하게 깨지는 못할 겁니다. 물론 뭐 운이 좋으면은 강제로 스무스해지는데 운빨 한번 봅시다. 근데 이 새끼는 이속이 엄청 빠르기 때문에 무조건 홀드 박아주세요. 한 방 컷도 안 뜨고 이속도 빠르기 때문에 괜히 이거 홀드 안 박아주면은 같이 그냥 둥글게 둥글게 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홀드 박아주시고요.
B가 좀 잘 안 뜬다. B 하나하나 뜨는 게 진짜 차이 존나 큰데 이게 개이득 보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요거는 얘들은 나머지 defiler고 이 새끼는 배틀이라서 그냥 attack 딱 때려주시면은 이 새끼만 때립니다. 작가님만 뚜까 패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이제 깨알 팁이죠, 깨알 팁. 나일 덕후 좋습니다. 나일 덕후 이 친구 A급 중에서 거의 최상급이죠. 아, B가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떴어. B가 생각보다 많이 안 떴어. 지금 바로 S 갑니다. 여기서 lurker 나오면 바로 리방 하시고요. Lurker 나오면 그냥 뒤도 보지 말고 리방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아. 베스트. 이게 키스 샤디스랑 미케 자카리우스 그 골리앗 이 새끼 둘이가 베스트인데 일단 베스트 떴습니다. 이러면은 공업 존나 찍어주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laughs> 이제 또 첫 S 잘 떴기 때문에 이제는 미네랄 <laughs> 잘 떠야 되고, 그리고 이거 다음에 이제 Z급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몇 단계 이게 좀 거기에서 단계가 있어. 단계별 고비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제일 첫 번째 고비 넘겼고요. 바로 좀 한 방이기 때문에 공업 계속 찍어주십니다. 어우, 이 친구가 기동성도 좋은데다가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공속도 개빨라가지고 이 친구 뜨면은 엔간하면 초반에 조금 이제 개 안정적으로 갑니다. 오졌죠? 이 맵이 보스전이 특히나 중요한 맵인데 뚜벅이들 보스라인 못 따라가기 때문에 아싸리 기동성이 좋거나 그냥 사거리 무한 다크 이런 거 뜨셔야 됩니다. 웨이브 정리 아주 깔끔하죠? 한 방이냐? 한 방이면 뭐 hold 박을 필요 없지. 공업 계속 찍어주시고요. 지금은 초반에는 계속 공업 찍어주시면 됩니다. 어우, 좋아 좋아. 킬수 봐, 킬수 봐. 킬수 팍팍 올라갑니다. 그냥 벌써 그냥 max네, max. Kill max. 아, 요즘에 맞지 뭔 소리야.
날도 덥고 다음 주 월요일에 아마 입추잖아, 입추. 조금 있으면 이제 태풍 올라오고 이러니까 태풍 싹 지나가고 나서 입추 딱 하고 나면은 아마 이제 조금 더위가 이제 조금 이제 누그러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덥더라도 조금만 더 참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선선한 가을이 오니까. 근데 이번 여름 존나 더웠던 것 같아. 진심. 진심 레알 개더웠어, 이번 여름. 조금 심각했어. 대프리카. 근데 신기한 게 하도 날씨가 맨날 폭염에다가 38도 막 39도 이러니까 존나 신기한 게 항상 이제 38, 9도 이런 데서 생활하다가 가끔씩 이제 조금 좀 30한 1, 2도? 33도까지도 그 정도도 존나 충분히 견딜만 하더라고. 신기한 게 한 30도만 돼도 솔직히 날씨 존나 선선한 것 같아. 대프리카인들 특징이죠. 더위 부심게 오집니다. 뚝배기 깨주시면서 바로 A급 포상 받아주시고요. 살짝 여유 있어가지고 고양이 우는 거 왜 우는지 한번 가서 한번 싹 보고 왔고요. 멀티태스킹 오졌습니다. 아, 1원 부족하네. 와, 요거 딱 1원 줬는데 일단 011업 찍어주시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공 한 20업은 넘어가야 될 거야. 나중에 후반까지 생각했을 때. 여기서 이제 1000킬 A 하나 더 받고 800킬 B 하나 더 받고 공업 계속 찍으면 되겠다. 공업 계속 찍자. S를 일단 두 마리는 띄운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대충 보면서 계산해가면서 하나 더 뽑으면 됩니다. 아, 눈치 싹 보면서 하나 더 뽑았는데 이거 B 들 줄 알았거든. B 안 주네? 아, B 안 주네? 800킬 B니까 그 다음에 1000킬. 아, 이번 보스, 아, 맞다. 야, 이게 공업 찍어야 된다 그래. 맞아. 이게 이번 보스에서 1000킬이 안 돼요. 900 몇 킬에서 멈추고 이번에 보스 넘어가야죠. 1000킬 넘어가가지고 공업 찍어야 돼. 공업 찍어야 돼. 이번 보스까지 키스 샷 있어가지고 키스 오지게 박아야 됩니다. 바로 딥 키스 해주시면서 공업 계속 찍어주시면 됩니다. 요런 거 이제 이송되는 뚜벅이들 나오면은 기가 막히죠. 웨이브 정리 속도가 정신 못 차립니다. 개 따끔따끔합니다. 이거 거의 그냥. 좀 있으면 이제 우리 급식 친구들 방학도 끝 아닌가? 요즘에 하도 쉬는 날이 많아가지고 방학이 엄청 짧다며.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요.
아우, 미네랄 1원 기분 개나쁩니다. 이거 먹으면은 기분 개나빠. 오케이, 좋았고요. 또 1원 부족해. 요건 또 이속 느린 애들 몇 마리 상 당겨가지고 보스 뒤에 끼워 넣은 다음에 뚜까 패셔도 됩니다. 이번 보스 뭔 보스지? 그건가? 갑옷 거인인가? 야, 진격의 거인 이거 만화 나온지도 존나 오래됐지. 은근히 마치 몇 년 됐잖아 벌써. 처음에 진격의 거인 나왔을 때 오졌는데 걔 신세계였죠? 아, 1미네랄 이거지 상당히 기분 나빠. 안 먹은 것만도 못한 것 같아. 미네랄 1원이 뭡니까? 1에서 8까지인데 운빨 실화냐? 자, 보스님 나와주시고요. 갑옷 거인. 갑옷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갑옷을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딱 맞네, 딱 맞네, 딱 맞네. 얘까지 충분히 키스 샤디스로 컷이 되니까 키스 오지게 해주시고요. 이제 첫 제트가 무조건 LN 아니면은 그 리바이 아니면은 3대장 뜨셔야 됩니다. 스미스. 엘빈 스미스랑 LN이랑 리바이 3대장 중에 하나 뜨셔야 됩니다. 깔끔하게 가시려면은 3대장이 괜히 3대장이 아니기 때문에. 오우, 더블 키스 샷 있어. 오케이. 더블 키스 오졌습니다. 이러면 결과적으로 이걸 괜히 뽑게 된 거. 두 마리 괜히 날렸네? 계산 미스였죠. 이래가지고 요거 키스 계산 잘 하셔야 됩니다. 쓸데없이 시민 낭비하게 되면은 그만큼 공업을 1, 2업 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어차피 미네랄 자체가 1에서 8까지 운빨이라서 운빨 좋으면 그런 거 다 커버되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시민 두 마리 날렸죠? 게이득. 아, 목 아픈데 입 너무 지금 과하게 털고 있는데 지금 주체를 할 수가 없구만. 오, 좋아. 이런 거 좋아. 키스 샤디스 두 마리 이거 개 좋은데? 이거 두 마리면은 거의 Z급 아닌가? 그거 좀 에반가? 이거 두 마리면 웬만한 Z급은 나을 것 같은데. 그 뭐냐, O2P6보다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두 개가. 아씨, 지금 만들까? 좀 더 쓰다 만들까? 지금 만들까? 아, 고민되는데. 아, 왠지 안 좋은 거 뜰까봐. 안 좋은 거 뜨면 조지거든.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씨. 잘 못 쳐내네. 오케이, 갓바이. 갓바이 성님 떴습니다. 칫, 귀찮고. 귀찮은 척 하면서 다 죽여버리기. 빨리 정리해줘야 돼. 몹이 생각보다 많이 남았어. 입구컷 해주시고요. 야, 지금 베스트다. 리바이. 리바이 베스트 상황입니다, 지금. 첫 제트 리바이 베스트고요.
개사기란 말이야 얘가. 저글링 기동성 좋지, 아드레날린 돼있지, 보스전 잡몹은 다 잘 잡으니까 이 친구가 만능입니다. 만능. 거의 뭐 원탑 원탑 3대장 중에 원탑. 이번 S 키스샷 S 아니 미카사 떠주면은 thank you거든. 미카사 아크만. 오케이, 구축. 얘도 나쁘지 않아. 이 새끼 공속 빠른 zealot이라서 데미지도 센데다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웨이브를 빠르게 정리합시다. 공업을 잘 찍어줘야 되니까. 이게 halberd가 생각보다 좀 깨기가 쉽지 않아. 좀 아다리가 잘 맞춰줘야 돼. 이것저것 좀 잘 맞춰줘야 돼. 웨이브 빨리 녹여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어우, 열일한다 열일해. 여성형 거인 쟤는 뭐 족밥이죠. 어차피 얘는 리버 뒤에 끼면은 그냥 아무, 아, 잠깐만, 리버 너무 많이 잡았네. Sorry sorry. Reaver 뒤에다가 낑겼을 때 개뚜깝 해주면 됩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성형 거인 거의 그냥 아이스크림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씨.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좀 괜찮은 거 떴으면 줄이 좀 쓰다 갈랬는데 부대기가 떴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오! 실화냐? 이러면 일단 한 80, 한 50%는 깬 겁니다. 뭐 LN에다가 지금 리바이라서 50%는 깼어. 50% 일단 먹고 들어갑니다. X가 이제 상당히 중요하지. 앙엘 알토넨. 이제 공업 계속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X 등급 3개 뜨면 됩니다. 개 뜨면은 거의 깼다고 보면 돼. 야, 이제 3대장 중에 2명 떴습니다. 에렌과 리바이. 이 리바이가 다 좋은데 이속 빠른 애들한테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이게 조금 리바이의 최대 단점입니다. 특히 울트라 웨이브가 이 맵이 제일 빡센데 거기서 이제 턴 좀 잘해줘야 됩니다. 울트라에서 리바이 형님이 턴 잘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가스가 100 넘어가면 뒤지는 거라서 가스 잘 보시고 이전 웨이브 빨리빨리 한 20마리 이하로 무조건 줄여주시고, 얘는 특히 구축 타이밍 잘 맞아야 되죠. 이 친구는 구축이 분노의 구축이 핵심이기 때문에 구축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됩니다. 특히 보스전 이런 거 할 때 운 좋아서 두 번 발동 이런 거 걸려야 되죠. 타이밍 잘 맞아가지고 두 번 발동하면은 개꿀입니다. 지금 계속 공속이란데 공업 찍어주시면 되고요.
공 계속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우, 가빠이. 거기 구석자리 배치 괜찮네요. 구축 타이밍 좋았고요. 또 마이크 왜 이래. 오케이. 여기 그냥 세워둔 것보다 이렇게 코너에다가 놔두는 게 좋네요. 그러면 도는 동안에 죽일 수 있으니까 충분히. 좋아, 스무스, 스무스해. 이거 다음 제트 주는 거에서 갑자기 케니 아카만 주면 되겠다. 케니 아카만 다크. 케니 좀 좋을 것 같아. 엘빈보다는 케니가 나을 것 같아요. 엘빈까지 뜨면 지금 컨트롤할 게 너무 많아지니까 그냥 아예 시즈 모드 그 케니 아카만 뜨면은 이러면 무조건 깬다 진짜. 무조건 깨버립니다. 구축 타이밍. 구축 타이밍 조금 좀 한번 발동되겠네 보스전에서. 공 19업이고요. 공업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24레벨에 19업이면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다. 이제 구축 타이밍. 거의 에렌 이 새끼는 평타는 거의 못 친다고 보면 돼요. 구축만 그냥 데미지 풀로 다 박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구축만 풀로 다 박으시면은 일단 평타 거의 안 치셔도 됩니다. 애초에 이 새끼 구축하는 새끼라서. 와, 야, 뭔데 말하는 대로 되냐? 입스타 실화냐? 이러면 그 울트라만 넘기면 깨는데? 울트라만 잘 넘어가면 돼, 울트라만. 울트라가 개극캠이란 말이야. 30, 31레벨. 그것만 넘으면 무조건 깨는데? 깨니 아까만 떴고. 오늘 느낌 좋은데? 오늘 상당히 느낌이 스무스한데, 이거? 와, 오졌다. 야, 씨. 개잘 뜨는데? 마지막 EUD 맵 할 때마다 잘 뜨는 것 같다? 그때, 언제냐? 저번 주인가? 이번 주인가? 개뽑기 할 때도 맞지? 존나 잘 됐는데, 막판이라고. 오늘도 막판 기가 막히나고. 공업도 오케이. 공업 나쁘지 않아. 공업도 지금 25면 나쁘지 않고. 오, 좋아. 느낌 아주 스무스한데, 여기서 이제 앙헬 알토네 뜨면 끝나는 거 아니야? 호세오 뜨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느낌 좋습니다. 아, 목 아파가지고 조금 자제하려 했는데, 유닛이 너무 잘 뜨니까 주체가 안 되는걸?
33레벨이 끝입니다. 요거 마의 구간이 31레벨 그 울트라 2개 구간 피톤 개극혐이라서 그거만 남기면은 보스는 솔직히 쉬워가지고. 아, 31, 32인가? 이 새끼들이? 31, 32지 울트라가. 아, 근데 기가 막히게 떴다. 어떻게 이렇게 뜨냐? 여기서 만약에 S 하나 더 만들 수 있죠. 만약에 S 더 나오나? 아, 안 나오겠구나. 서로 각을 좀 잘못하면 S 하나 더 나온 줄 알았어. 만약에 S 하나 더 나온다 치고 그게 미카사면은 기가 막혔는데 또 쌍다크. 이제 울트라만 넘기면 되겠다. 30레벨 보스 잡아가지고 앙헬 알토네 띄우고 31, 32 울트라만 넘기면은 무조건 클리어예요. 과연 공업 지금 21업 찍었고요. LN 지금 오지게 지금 구축 잘 해주시고 있고요. 좋은데? 운 존나 좋은데? 30레벨이 뭐더라? 마지막 캐리어가 거인의 근원이고 그 로드레이스지. 로드레이스 2단 진화하는 새끼. 2단 변신 로봇. 오케이, 공업 22업 찍었고요. 이거 공업 제일 많이 했을 때가 몇 업 찍었더라? 야, 요거 울트라만 넘기면 되거든? 진짜? 이 새끼 리바이 컨 좀 잘해가지고 울트라만 넘기면 된다, 진짜. 울트라 못 넘기면 말짝빵이고. 되겠지? 케니 아커만에다가 LN이 있으니까 앙헬 알톤에 뜬다 치면 되겠지? 로드레이스 이 새끼 아무것도 못하고요. 하템을 빨리 잡아줘야 돼, 저게요. 그 다크로 변신하는데 좀 이제 이 캐리어 다 잡아야지 다카카네로 변신하기 때문에 하템을 빨리 잡아놓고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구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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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축해버리기. 신나게 구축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구축하면서 리바이도 조금 같이 움직여주면서 평타 잘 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케니 아카만 떴기 때문에 보스전 매우 스무스합니다. 이 친구가 다크 중에 원탑이라서 존나 세죠? 앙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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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여러분 이거 깼습니다. 이거 최고의 시나리오입니다. 앙헬 알톤에다가 이거 이제 울트라 요거만 넘기면 돼. 울트라만 넘기면 무조건 클리어입니다. 이거 못 넘기면 이제 조지는 거고 이 울트라만 넘기시면 됩니다. 아, 구축 타이밍 에반데? 야, 구축 타이밍 10에반데. 울트라 뜨자마자 구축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와, 구축 타이밍 살짝 아쉬웠다. 일단 첫 번째 이거 31레벨 울트라 이 새끼로 최대한 많이 줄여야 됩니다. 얘를 빨리 못 줄여내면은 조지기 때문에 이렇게 리바이 엔간하면 이렇게 해주시고요. 점사해 주시죠. 여기서 리바이 좀 점사해줘야 돼. 이것만 넘기면 깨는 거라서 30마리 밑으로 20마리 밑으로 그렇게 해놓으면은 다음 거 다 떠도 안 뒤지니까 간당간당하죠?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합니다. 구축 타이밍, 구축 타이밍 해야 지금 생각보다 많이 남았거든? 이거 빨리 다 줄여야 돼 이거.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에렌! 에렌 좀만 더. 아, 됐다, 됐다. 넘어갔습니다, 이거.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와, 94, 95? 이러면 이제 무조건 깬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면은 무조건 깼습니다. 이거 환상의 지금 LN 구축이 살짝 아쉬웠는데 지금 멤버 자체가 14기로 떠가지고 공업도 23업에다가 기가 막힌데 이거. 야, 이거 씨 3대장 두 마리 떴고 케니 아크만에다가 앙헬 알토니 이거 무조건 깬 겁니다 이거는. 와, 지렸다 운빨. 입스타 바로 구현했습니다 여러분들. 입스타 지렸고요. 이거는 족밥이죠. 이 친구 그냥 얘들 둘 다 계속 프리 딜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저 친구 그냥 아무것도 상이죠. 바로 아무것도 상 만들어주면서 리바이도 붙어가지고 이 새끼 존나 때려주면은 시간 존나 많이 남을 것 같은데 LN은 뭐 움직일 필요도 없습니다. LN은 지금 안 움직여도 됩니다. 야, 공업 한 개 더 못 찍냐? 오, 좋아. 딱 24업 찍었네. 와, 공업도 존나 많이 찍은 것 같은데 24업이면은? 24업이면 공업 개 많이 찍은 거 아닌가 이거? 오졌다. 케니 아까 막 부스터 놨을까? 아, 마무리는 설마 LN의 구축인가? 마무리는 LN의 구축인가? 와, 지렸다. 마지막 EUD 진격의 거인 랜덤 디펜스 깔끔했습니다. 운빨 그냥 개조졌네요. 운빨 싹 조졌습니다. 운만 좋으면 이렇게 매우 스무스하게 깰 수 있습니다. GG. 일단 첫 번째 제트 리바이 뜬 거 개오졌고, 두 번째 제트도 만약에 도트 피식스 이런 거 떴으면 좀 위험했는데 LN 떠주면서 안정적으로 다시 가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트까지 케니 아커만이면 보스전 무난하고, 그리고 울트라가 고비였는데 X급 앙헬 알톤에 뜨면서 울트라를 안정적으로 넘기면서 아주 스무스한 clear GG.